요한일서 5장 6절에서 13절 말씀 가지고 흔들리지 않는 구원의 확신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우리 신앙생활 속에는 때때로 이런 질문이 찾아옵니다. 어쩌면 여러분들의 마음 가운데도 그런 질문이 있을 것 같아요. 내가 정말 구원받은 것이 맞을까? 나는 정말 영생을 가진 사람일까? 혹 하나님이 나의 부족한 삶의 모습 때문에 나를 버리시면 어떡하지? 주님 앞에 섰는데 나를 모르신다고 한다면 어떡하나? 믿는다고 고백하면서도 마음 한편에는 설명할 수 없는 불안이 남아 있습니다. 열심히 예배도 드리고 기도하고 봉사하면서 여전히 확신이 부족할 때가 있죠. 사도 요한은 바로 그런 성도들을 위해서 이 편지를 썼어요. 요한일서를 읽어보면 계속해서 반복되어 나오는 단어가 있습니다. 알게 하려 함이라, 확신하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은 우리가 흔들리는 신앙이 아니라 확신 있는 신앙을 가지기를 원하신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서 사도 요한은 영생의 확신에 대한 성경 전체에서 가장 분명한 선언을 들려주고 있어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나는 이미 생명을 가진 사람이다 라고 하는 이 고백이 여러분들의 가슴 깊이 새겨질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6절에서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이는 물과 피로 임하신 이시니 곧 예수 그리스도시라. 물로만 아니요 물과 피로 임하셨고 증언하는 이는 성령이시니 성령은 진리니라. 여러분, 이 한 절의 말씀 속에는 예수님의 정체성과 우리의 구원이 얼마나 확실한가라고 하는 모든 내용들이 담겨져 있다는 거예요. 당시 교회 안에는요, 잘못된 가르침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단지 영적인 존재일 뿐 실제로 인간이 아니었다 주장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었어요. 십자가의 죽음도 부정했습니다. 그래서 사도 요한은 지금 단호하게 선을 그으면서 그런 말은 헛된 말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예수님은 물로만 오신 분이 아니다, 피로도 오신 분이다 라고 말합니다. 이 말이 무슨 말입니까? 예수님은 겉으로만 하나님처럼 보이신 분이 아니라 실제로 우리의 역사 속에 들어오셔서 몸으로 사시고 몸으로 고난당하시고 몸으로 피 흘려 죽으신 진짜 구원자이시다라고 하는 선언인 것입니다. 처음에 이것을 읽으면 조금 어려워요. 물과 피라니? 그게 무슨 뜻이야?
주석가들은 두 가지 해석을 제시합니다. 첫째는 물은 예수님의 요단강 침례를, 피는 십자가의 죽음을 가리킨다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들이 아시는 대로 예수님은 공생애를 침례로 시작하셨어요. 하늘이 열리고 성령이 임했고 아버지의 음성이 들렸습니다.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그리고 그 사역의 끝은 어디였습니까? 골고다 십자가였어요. 못 박히시고 피 흘리시고 죽으셨어요. 즉 침례로 시작해서 십자가로 완성된 구원의 사역 전체를 가리킨다는 것이죠. 그리고 또 다른 해석은 십자가에서 로마 병정이 창으로 예수님의 옆구리를 찔렀을 때 피와 물이 나오더라 라고 하는 그 장면을 가리킨다는 것이죠. 그 피는 죄사함을, 그리고 그 물은 정결과 새 생명을 상징합니다. 우리의 죄가 그 피로 씻김을 받고 우리의 영혼이 그 물로 새롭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어떤 해석을 택하든 결론은 같습니다. 예수님은 실제로 피 흘리신 참된 구원자라고 하는 사실이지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요한이 굳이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장면이 나옵니다. 물로만 아니요. 무슨 말입니까? 왜죠? 좋은 스승 예수, 도덕적 교사 예수, 사랑의 상징 예수, 이 정도로만 믿어서는 구원이 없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침례만 받으신 예수, 기적만 행하신 예수, 말씀만 가르치신 예수로는 부족하다는 것입니다. 반드시 피 흘리신 예수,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이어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죄값은 피이기 때문이에요. 죄에는 반드시 대가가 필요합니다. 그 대가를 예수님이 대신 지불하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노력으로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닙니다. 눈물로도 아니에요. 헌금으로도 아닙니다. 오직 그분의 피로만 구원을 받는 거예요. 사랑 여러분, 기독교는 철학이 아닙니다. 사상이 아닙니다. 종교적 감정도 아니에요. 여러분, 기독교는 사건입니다. 실제로 하나님이 사람이 되셨고, 실제로 십자가에 달리셨고, 실제로 피를 흘리셨고, 실제로 부활하셨어요. 그래서 우리의 구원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내 기분이 좋아서 구원받은 것도 아니고 내 믿음이 강해서 구원받는 것도 아니에요. 이미 흘려진 예수 그리스도의 피라는 역사적 사실 위에 서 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우리는 십자가를 붙들어야 합니다. 힘들 때마다 내 결심을 보지 말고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바라보십시오. 그리고 감사로 살아야 돼요. 그 피값으로 내가 구원을 받았어요. 값없이 받은 은혜입니다. 그리고 거룩하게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비싼 피로 사신 삶을 여러분 함부로 살아간다면 그것이 되겠습니까? 주님의 피가 우리의 삶의 방향을 결정해야 되는 거예요. 사랑 여러분, 그래서 사도 요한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6절 상반절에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물과 피로 임하신 이신이 곧 누구라고요? 예수 그리스도시라. 우리의 구원은 추상이 아니라는 거예요. 피 묻은 십자가 위에 세워진 확실한 은혜인 것입니다. 오늘도 그 피가 우리를 덮고 그 피가 우리를 살리고 그 피가 우리를 붙들고 있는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 담대하십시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이미 승리는 십자가에서 끝났어요. 물과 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만 붙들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리고 요한은 계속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6절 하반절에 보니까 증언하는 이는 성령이시니 성령은 진리다. 예수님의 십자가는 과거 사건이지만 성령의 증거는 현재 진행형인 거예요. 성령께서 지금도 우리 안에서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이 너의 구원자다. 그 피가 너를 씻었다. 너는 하나님의 자녀다. 여러분, 왜 우리가 예배 시간에 눈물이 납니까? 왜 찬양할 때 마음이 뜨거워지는 것이죠? 왜 죄를 지으면 괴롭습니까? 성령이 내 안에서 증거하시기 때문이에요. 이 설명할 수 없는 확신, 이 흔들리지 않는 평안, 이 내적인 증거가 바로 성령의 역사인 거예요. 그래서 요한이 또 이렇게 이야기하죠. 9절 상반절에 보니까 만일 우리가 사람들의 증언을 받을진대 누구의 증거가 더욱 크다고요? 하나님의 증거는 더욱 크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법정에는요, 두세 명의 증언만 있어도 판결이 내려집니다. 제가 봤습니다. 저 사람이 범인입니다. 그러면 믿죠. 그런데 이상하게도 사람들의 말은 잘 믿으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의심해요. 인터넷에 떠도는 이야기들은 믿고 뉴스는 믿고 친구의 말은 철석같이 믿으면서 정작 하나님이 내 아들이 너를 위해 죽었어 라고 말씀하시면 의심해요. 요한이 말합니다. 하나님의 증거가 훨씬 더 크다.
하나님이 친히 증인이 되셨어요. 성령이 증거하고 물과 피가 증거했습니다. 이 세 가지 증인이 모두 외칩니다. 예수는 참 구원자이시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구원은 감정이 아닙니다. 느낌이 아니에요. 성령의 증거가 있고 역사의 증거가 있고 하나님의 증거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흔들리지 마세요. 내 믿음이 약해 보여도 여러분 십자가는 약해지지 않아요. 내가 넘어져도 그 피의 능력은 사라지지 않는 것입니다. 오늘도 물과 피로 오신 예수님, 성령으로 증거하신 예수님이 여러분들을 붙들고 계시다는 겁니다. 그 은혜를 붙들고 그 십자가를 붙들고 담대하게 살아갈 수 있는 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이제 사도 요한은 여기서 한 걸음 더 깊이 들어갑니다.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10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자는 자기 안에 증거가 있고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자로 만드나니 이는 하나님께서 그 아들에 대하여 증언하신 증거를 믿지 아니하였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예수님을 믿지 않는다는 것은요, 단순히 종교를 선택하지 않은 그런 문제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증거를 거절하는 일이라는 뜻이지요. 사람 말을 안 믿는 것과는 차원이 다른 것입니다. 하나님이 친히 내 아들이 구원자다, 그 아들 안에 생명이 있다라고 증거하셨는데 그것을 거절하는 것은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을 거짓말쟁이로 만드는 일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얼마나 심각한 일입니까? 믿음은요, 선택 상황이 아니라 하나님의 증거에 대한 응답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그렇다면 여기에서 질문이 생깁니다. 하나님이 무엇을 증거하셨는가라고 하는 거예요. 요한이 분명히 대답합니다. 11절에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또 증거는 이것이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이 생명이 그의 아들 아래 있는 그것이니라. 여러분, 이 말씀은요, 복음의 핵심이에요. 하나님의 증거는 복잡하지 않아요. 어렵지 않습니다. 아주 단순합니다. 무엇입니까? 생명은 오직 예수 안에 있다. 교회 오래 다닌 사람에게 있는 것도 아니에요. 착한 사람에게 있는 것도 아닙니다. 종교 생활을 열심히 하는 사람에게 있는 것도 아니에요. 오직 하나, 누구 안에만 있다고요? 예수 그리스도 아들 안에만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 밖에는 생명이 없어요. 예수님 안에만 생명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은 이렇게 단정합니다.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다. 중간이 없다는 겁니다. 회색지대도 없어요. 있든지 없든지 둘 중 하나예요.
그런데 우리는 영생하면 자꾸만 시간만 생각을 합니다. 영원히 오래 사는 것. 하지만 성경이 말하는 영생은 단순히 양적인 사건이 아닌 거예요. 질적인 생명인 것입니다. 여러분, 솔직히 한번 생각해 보세요. 늙어가는 이 육신 그대로 천년 만년 산다면 축복일까요? 아마 고통일 것입니다. 몸은 약해지고 눈은 흐려지고 귀는 잘 들리지 않고 아픈 곳은 점점 점점 늘어납니다. 그런데 이 육신으로 영원히 산다면 여러분, 그것은요, 천국이 아니라 형벌일지도 몰라요. 그러나 성경은 말합니다. 겉사람은 후패해도 속사람은 날마다 새로워진다고 말이죠. 진짜 나는 여러분, 이 몸이 아닙니다. 내 영혼이에요. 이 육체는 도구일 뿐입니다. 하나님의 때가 되면 이 낡은 장막을 벗겨내시고 새 몸, 영화로운 몸을 입히실 거예요. 그래서 영생은요, 기억하십시오. 늙어가는 삶이 아니라 날마다 새로워지는 삶이에요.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로마서 14장 17절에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여러분, 이것이 영생입니다. 의가 무엇입니까? 하나님과 관계가 바로 된 삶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평강이 무엇입니까? 두려움이 사라진 마음이에요. 희락이 무엇입니까? 환경을 넘어서는 기쁨입니다. 이것이 아들 안에 있는 삶인 거예요. 세상이 줄 수 없는 기쁨, 돈으로 살 수 없는 평안, 상황이 빼앗을 수 없는 소망. 여러분, 이것이 영생입니다. 죽어서 시작되는 것이 아니라 이미 시작된 생명인 것입니다. 전도서에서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솔로몬을 한번 떠올려 보세요. 그는 모든 것을 다 가져본 사람이에요. 부, 명예, 지혜, 쾌락, 권력. 내 눈이 원하는 것을 하나도 막지 않았던 그런 인물이죠. 그런데 결론이 무엇입니까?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다. 왜일까요? 해 아래서만 살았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이 없는 성공, 예수 없는 즐거움, 아들 없는 인생, 결국 공허뿐이었어요.
여러분, 예수 밖의 삶은 결국 허무입니다. 아무리 많이 가져도 마지막에는 이게 전부인가? 라고 하는 생각만 나아요. 그러나 아들 안의 삶은 다릅니다. 적어도 만족이 있고 눈물이 있어도 소망이 있고 고난 중에도 기쁨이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생명이 있기 때문이지요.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이 이미 증거하셨어요. 생명은 내 아들 안에 있다. 이제 결정은 여러분들의 몫이에요. 아들을 붙들겠습니까? 아니면 세상을 붙드시겠습니까? 예수님을 선택하면 생명입니다. 만약 거절하시면 생명이 없어요. 이보다 더 분명할 수 없습니다. 오늘도 물과 피로 오신 예수님, 성령으로 증거하시는 예수님, 영생을 주시는 예수님을 붙드십시오. 그분 안에 거하십시오. 그러면 이미 여러분 안에 영생이 흐르고 있는 거예요. 그 은혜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본문 13절을 보니까 사도 요한이 왜 이 글을 썼는지를 분명하게 이야기를 해줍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내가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으로 믿는 너희에게 이것을 쓰는 것은 너희로 하여금 너희에게 뭐가 있다는 것을 알려주려고요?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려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아마도 혹시 잘 모르겠지만 여러분 이렇게 살기를 원치 않는다는 거예요. 확신을 원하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구원은 추측이 아니에요. 제가 오늘 갑자기 여러분들에게 집사님, 권사님, 구원의 확신 있습니까? 그럼 머뭇거리면 안 된다는 거예요. 희망사항 아니에요. 확실한 약속입니다. 여러분이 예수님을 믿는다면 여러분은 이미 영생을 가진 사람이에요. 오늘 죽어도 천국, 내일 살아도 천국이에요. 이 확신이 있을 때 비로소 두려움이 사라집니다. 죽음도 실패도 질병도 우리를 무너뜨리지 못해요. 왜냐하면 우리는 이미 생명을 가진 사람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요한은 지금까지 긴 이야기를 해왔죠. 물과 피를 말했습니다. 성령의 증거를 말했어요. 하나님의 증거를 말했어요. 영생을 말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결론처럼 이야기합니다. 내가 이 모든 것을 왜 썼는지 알아?
우리가 그동안 요한일서를 쭉 살펴보면서 처음부터 요한은 여러 번 왜 내가 이 글을 썼는지에 대한 목적을 밝혀줬습니다. 요한일서 1장에 보면 3절과 4절에 이렇게 이야기하죠. 너희로 우리와 사귐이 있게 하려 함이니 우리의 기쁨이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과 교제하게 하려고 이 글을 썼어. 이렇게 이야기해 줬어요. 그리고 2장으로 넘어가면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너에게 쓰면 너희로 죄를 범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무슨 말이에요? 내가 너희들이 좀 거룩하게 살게 하기 위해서 이 글을 썼어. 이렇게 이야기해주고 있어요. 그리고 오늘 본문에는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이렇게 이야기하죠. 너희에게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려 함이라. 여러분, 이것이 핵심이에요. 알게 하려 함이라. 요한은요, 여러분이 느끼게 하려 함이라, 추측하게 하려 함이라, 소망하게 하려 함이라 이렇게 말씀하지 않았어요. 뭐라고 이야기했다고요? 알게 하려 함이라. 무슨 말이에요? 확신이에요. 확신. 기독교 신앙은 막연한 희망이 아닙니다. 아마 천국 가겠지? 혹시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이 있습니까? 아니에요. 나는 안다. 나는 확신한다. 여러분, 이것이 참된 믿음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많은 성도들이 불안 속에서 신앙생활을 합니다. 내가 구원을 받았을까? 혹시 떨어지면 어떡하지? 천국 갈 수 있을까? 늘 두려움 속에서 삽니다. 그런데 요한은 말합니다. 내가 이것을 쓰는 것은 너희로 하여금 너희에게 뭐가 있다는 것을 알게 해주려고요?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려고. 하나님은 우리가 흔들리며 살기를 원치 않으십니다. 구원을 추측하며 살기를 원치 않으십니다. 확신 가운데 살기를 원하세요. 왜냐하면 우리의 구원이 우리의 행위 위에 서 있지 않기 때문이에요. 우리의 기분 위에 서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물과 피 그리고 성령의 증거 위에 서 있기 때문이에요. 예수님의 십자가는 이미 완성되었습니다. 다 이루었다. 더 보탤 것도 뺄 것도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구원도 완성된 구원입니다. 요한은 다시 단순하게 우리에게 이야기합니다. 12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여러분, 얼마나 분명합니까? 복잡하지 않아요. 시험 점수도 아니에요. 공로도 아니에요. 열심도 아니에요. 오직 하나, 무엇입니까? 예수님이 있느냐 없느냐. 여러분, 그것뿐이에요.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시면 이미 생명입니다. 이미 영생이에요. 이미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혹시 넘어졌습니까? 연약합니까? 내 자신을 바라볼 때 내 믿음이 작아 보이십니까? 그래도 예수님을 여러분들이 붙들고 있습니까? 그렇다면 이미 생명이 있는 거예요. 구원은 강한 믿음이 아니라 참된 대상을 붙드는 것입니다. 약한 손으로 붙들어도 예수님이 구원자이시면 충분한 거예요. 그렇다면 이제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눈치 보며 살지 마십시오. 두려워하며 살지 마십시오. 확신 있게 사십시오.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 나는 영생을 가졌다. 나는 이미 구원받았다. 여러분, 이 담대함이 우리 믿는 신자의 특권이에요. 죽음도 두렵지 않습니다. 세상도 두렵지 않아요. 왜냐하면 생명이 이미 우리 안에 있기 때문이에요. 이 생명은 썩지 않고 늙지 않고 사라지지 않습니다. 영원하고 풍성하고 기쁨이 넘치는 생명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요한은 우리에게 세 가지 증언을 보여주었어요. 물, 예수님의 공생애, 피, 예수님의 십자가, 성령, 지금도 우리 안에 증거하시는 하나님. 이 세 증인이 함께 외칩니다. 예수는 참 구원자이다. 그 피가 너를 살렸다. 너는 영생을 가졌다. 그러니 여러분, 이제 의심하지 맙시다. 확신하십시오. 예수님 안에 거하십시오. 그리고 담대하게 살아가십시오. 하나님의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이미 생명이 있는 것입니다. 그 영생의 기쁨과 평강이 오늘도 여러분들 삶 가운데 충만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해드립니다.